금천구 대한전선 부지에 인접한 도로의 보행환경 개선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아울러 부지를 막고 있던 노후 가림막도 함께 정비에 들어갔는데요. 이에 덩달아 지역에서는 이 부지에 예정된 종합병원 건립도 임박하지 않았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엄종규 기자가 금천구청에 확인해봤습니다.
금천구청역에서 시흥대로까지 연결되는 금천구 발소길입니다. 이곳에 얼마 전 보행로 개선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전철역과 인접해 유동인구가 많음에도 보도가 길 한쪽에만 설치돼 안전문제가 늘 제기돼 왔기 때문. 개선공사를 통해 다른 한쪽에도 폭 사 미터의 보도가 마련되고 기존에 있던 가림막도 새롭게 정비됩니다.
유동 인구에 비해서 보행 환경이 조금 그 열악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보도도 이제 편측으로 설치되어 있었고, 보도를 설치하고 그 노후한 가림막을 정비를 해가지고 디자인도 개선하는 그 공사를 시행해서 주민 편의를 좀 이제 증진시키려고.
개선공사는 토지 소유자인 부영주택이 금천구의 제안을 받아들여 시작돼 오는 구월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움직임에 대해 지역에서는 금천구의 숙원 사업 중 하나가 가시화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이 공동주택, 특히 금천구의 첫 종합병원 건립이 예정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금천구는 현재 부영 측이 세부 개발계획 수립을 위해 서울시와 의견 조율 중이라며 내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금년까지는 세부 개발 계획 절차를 서울시와 협의해가지고 결정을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고, 내년도 정도의 건축 인허가 절차를 거쳐가지고 공사 착수까지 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계획입니다.
한편 수년간 답보 상태에 머물렀던 금천구 종합병원 사업은 건립을 가로막았던 서울시 도시계획조례가 올해 개정되면서 사업 현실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